혼자 유럽 여행 설레죠. 근데 제대로 준비 안 하면 돌아오고 싶어질 수도 있어요. 혼자 떠나는 분들이 자주 실수하는 것 딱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여권. 만료일 확인했나요? 귀국일 기준 육 개월 이상 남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여행자 보험. 진짜 필수입니다. 유럽은 감기만 걸려도 몇십만 원 나올 수 있어요. 세 번째, 유심. 공항 말고 이심이나 사전 배송 유심으로 통신 준비하세요. 네 번째, 숙소 위치. 도심 근처, 역세권, 밤에도 안전한 곳이 기본입니다. 다섯 번째, 여행 동선 공유. 혼자니까 더더욱 누군가에게 일정 보내두세요. 이 다섯 가지만 챙겨도 당신의 혼행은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. 공유, 좋아요, 댓글 남기시고 여행 준비 중인 친구 있다면 지금 바로 알려주세요.